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Covered call까지는 현금 흐름을 창출하니까 같이 투자하는 게 내가 이해가 가는데 배당 성장 이티에프는 굳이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차라리 큐큐큐나 에스앤피 오백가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굳이 이유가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아주 정중하게 주셨습니다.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뭐 따박따박 월 배당을 주니까 이해가 가는데 뭐 예를 들면 슈드나 에프디브이브이, 디지알오 이런 거 왜 사냐 이거죠. 그쵸? 굉장히 정상적인 질문입니다. 자, 근데 제 유튜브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티큐큐큐를 몇 억씩 때려 넘는 저라는 사람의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또 재밌어요. 제가 장기 투자를 하는 부계좌에다가 디지알오를 하루에 십 달러씩 자동 소수점 매수를 걸어뒀거든요. 자, 일단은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월세를 받는 오피스텔 같은 느낌입니다. 그쵸? 그리고 큐큐큐나 에스앤피 오백는 장기 성장성은 이미 사실 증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모아가도 낫지 않냐? 자가 배당하면 되지 않느냐? 너무 맞는 말입니다. 수익률만 놓고 보면 배당 성장주 뭐 이런 이티에프들은 분명 애매한 포지션인 게 맞아요. 자, 그러면 제가 배당 성장 이티에프를 정의를 내리면 어떻게 내릴 것인가 라고 본다면 수익을 당겨 쓰는 상품이 아니라 성장을 현금화하는 속도를 조절하는 장치다. 좀 어렵죠? 자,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미래 수익 일부를 지금 당겨서 받는 그런 구조거든요. 대신 상승 여력을 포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써도 되는 돈, 지금 내가 재투자할 돈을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자, 근데 배당 성장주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당장의 배당 적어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배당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주가도 같이 천천히 성장하죠. 미래의 현금 흐름을 키워두는 자산이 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얼마를 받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십 년 뒤에 얘가 어떻게 굴러갈 수 있을까를 그려보는 그런 상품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저는 티큐큐큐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요. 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티큐큐큐가 가장 높은 수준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상승장과 하락장 그리고 높은 변동성을 다 감당하겠다라는 입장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제가 개인 사업이 잘 되고 유튜브가 잘 된다고 하더라도 티큐큐큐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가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mentality가 유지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야 괜찮지만 또 두들겨 맞으면 제가 눈물이 한 방울 또르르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알아서 쌓이고 있는 계좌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디지알오가 해주는 역할입니다. 시장이 흔들려도 매일 십 달러씩 아무 생각 없이 쌓이는 자산입니다. 이건 수익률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인 일종의 안전벨트 같은 그런 역할을 수행해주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그 자리를 에스앤피 오백가 채워줄 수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가 변동성이 낮은 상품이 또 아니에요. 생각보다 변동성이 꽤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또 언젠가는 팔아야 수익이 실현되는 자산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세금도 많이 내야 돼. <laughs> 근데 배당 성장주는요, 안 팔아도 성과가 눈에 보이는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투자를 장기간으로 할수록 엄청나게 커질 수도 있어요. 특히 저처럼 leverage ETF 투자로 어, mentality 소모가 큰 사람들에게는 이 차이가 더 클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루에 십 달러씩 또 투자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왜 그렇게 찔끔찔끔 모으냐 이거죠. 디지알오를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이건 큰 수익을 노리는 계좌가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계좌입니다. 근데 하루에 십 달러 정도는 뭐 사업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고 뭐 시장 타이밍 고민 없고 실패라는 개념이 없죠. 이건 뭐 투자라기보다는 습관과 시스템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질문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지금 제가 투자에 쓸 돈을 당겨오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티큐큐큐는 인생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배당 성장주는 뭐냐? 그 둘의 사이에서 투자를 오래 끌고 가기 위한 안정장치 같은 겁니다. 나중에 십 년씩 했을 때, 투자를 했을 때 주가도 높아져 있고 배당도 더 성장해서 꽤나 쓸모 있는 녀석이 될 겁니다. 티큐큐큐를 끝까지 제가 활용할 수 있도록 음, 들어둔 보험 같은 그런 존재다라는 겁니다. 제가 늘 투자는 사업 같은 거고 사업은 일부의 비효율성을 가져가는 때가 많거든요. 저는 어, 배당 성장주가 큐큐큐에 비해서 성장성이 떨어진다라는 걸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티큐큐큐에 엄청나게 큰 돈을 투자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 큐큐큐까지 넣어버리면 기댈 곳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투자를 지속하기 위한 장치로서 사용하고 있다. 수익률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게임을 얼마 동안 오래 할 수 있느냐에 정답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건 투자 가치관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사회초년생이다. 그럼 큐엘디나 티큐큐큐에 올인하는 것 또는 큐큐큐에 올인하는 것도 괜찮겠죠. 근데 저는 조금 투자를 오래 할 생각이라서 디지알오를 곁들였습니다.